아무래도 저희가 이렇게 비디오를 할 수 있게 된 이유가 빌드업이라는 프로그램에서 semifinal과 파이널에서 불렀던 이제 플라워랑 안아줘라는 곡을 그래도 한번 더 보여드리고 싶어서 또 이렇게 준비를 했었습니다. 네.
여러분 즐거우셨나요? 어, 감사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
네, 오늘 정말 진짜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항상 뭔가 이렇게 처음을 함께 하는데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던 것 같고, 정말 이렇게 처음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뭔가 아, 제가 이제 한국말을 못할 시간이 이제 슬슬 와가지고, 네, 잘 말해주십시오, 형님.
파이팅!
그럴 수 있어요. 네.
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인사 딱 하고 깔끔하게 퇴장을 하는 걸로.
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그럽시다.
네. 그러면 마지막으로 진짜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지금까지 비디오였습니다.
비디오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조심히 들어가세요.
자주 봐요. 감사합니다.
고마워요.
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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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사랑합니다. 안녕. 안녕, 안녕. 아, 조심히 가. 아.